안녕하세요. 지난 네 번의 강좌를 통해서 바이블웍스 10 전반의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강좌는 번외편으로서 단편적인 몇 가지 팁들 그리고 GSE를 활용한 몇 가지 검색을 하겠습니다. 첫째, 바이블웍스 10 사용하시다 보면 한영 전환키가 안 먹어서 고생을 좀 하셨을 거예요. 하단 보시면 영어 미국 요거 더블 클릭하면 요런 창이 뜨는데요. Korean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manually로 바꿔줍니다. Always 체크된 상태에서 OK 누르면 한국어 대한민국 되죠. 이 상태에선 한영키, 키보드에 있는 한영키가 먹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물론 이게 완전하진 않아서 Analysis 창 가서 이렇게 하면 다시 초기화 되는데 이렇게 다시 돌아가서 OK 눌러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것이 그나마 한영 전환이 안 되는 것을 그 불편함을 좀 피할 수 있는 방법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이블웍스 사용하다 보면 가끔 예기치 않게 이제 다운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 세팅 값이 다 날아갑니다. 다른 세팅 값은 복원이 가능한데 이 favorite에 대해서는 복원이 잘 안 되거든요. 저장하는 방법이 없어서 좀 쉽게 요거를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블로그에 올려 놓은 자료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추천 설정 신뢰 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BA를 내가 등록하겠다. 좀 쉽게 하려면 요 부분 드르륵 해서 컨트롤 C 해서 닫고요. 요 상태에서 D 해서 C 한영에서 D 해서 C 지운 다음에 그리고 searching version을 골라주고요. NIV 하고 D 누른 다음에 아까 복사했었던 것 드르륵 다시 붙여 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 치면 중앙 부분에 그 디스플레이 화면 그 이제 버전이 다 뜨겠죠. 이 상태에서 edit 해서요. 여기서 add를 눌러 놓게 되면 요 새로 추가되는 부분에 디스플레이가 이미 이렇게 등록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edit해서 이름만 바꿔주시면 다른 요 부분에서 이렇게 일일이 찾을 필요 없이 단숨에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이블웍스를 사용하실 때 첫 번째 되는 작업은 이 searching version을 세팅하는 겁니다. ESV 됐는데 NIV 선택하시면 이렇게 searching version을 기준으로 해서 모든 검색이 돌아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GSE 누르게 되면 지금 NIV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 NIV, NIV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Generator에서도 보면 NIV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물론 여기서 ESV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ESV로 바뀌고, 또한 generator 같은 경우 다른 모든 검색도 다 이렇게 searching version을 기준으로 해서 검색을 시작하니까요. 일단은 내가 어떠한 버전을 사용할 것인가 미리 세팅해 놓고 하는 게 여러모로 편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NIV로 기준을 잡고요. 그 다음에 D 해서 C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검색을 좀 해보죠. 점 하나 찍고 love 그리고 th, the 이렇게 세 가지. 물론 여기서 엔터를 치면 이렇게 이제 and 검색이 되는데요. 다시 돌려서 이 상태에서 요거 GSE search를 클릭하게 되면 내가 지금 커맨드 창에 명령해 놓은 이 커맨드 창의 명령을 GSE 방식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Love, face, the가 들어가고 and 방식으로 결합 merge, 그러니까 이제 취합해서 보여나오고 누르게 되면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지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the를 빼고 다시 위로 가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love face만 이 상태로 이제 올라오게 되는 거죠. Go 하게 되면 이 부분이 이제 검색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검색식을 저장할 수 있는데요. 여기 가서서 save as 이렇게 하게 되면 이와 같은 검색 아니 검색이 검색 이 식을 저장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UT 해놓고 love와 th를 이렇게 해서 엔터 치게 되고 끄고요. 다시 이번에는 커맨드 창도 지워주고요. 이 상태에서 GSE 엔진 열어서 파일 오픈해서 아까 그 이름이 UT Love Face였죠. 이 상태에서 열기 해주게 되면 이렇게 다시 되살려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검색식만 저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결과값도 저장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제 love와 faith의 and로 취합을 했고요. 요 결과값은 바로 뒤에 요 이제 search window 아랫부분에 총 27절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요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저장할 수 있고 요 상태에서도 저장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해볼게요. 파일 눌러서 Save as 누르면 이 검색식 자체를 저장하는 것이고 여기서 Save verse list to file 이렇게 되면 이건 description 안 하셔도 되니까 그리고 나서 이와 같이 그 절 정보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UT 해놓고 똑같이 love와 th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면요. 그 요 27절에 대한 절 정보를 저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절 정보를 활용하는 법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기서 점 하나 찍고 새로운 검색 LORD Lord를 이제 이렇게 불러봤는데요. 다시 점 하나 찍고 LORD 이렇게 했어요. 그래 놓고 여기 GSE 검색 했으면 떠야 되는데 다시요. 안 떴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Lord가 떴죠. 이 상태에서 word box 하나 만들고요. 그래 놓고 연결해 주고요. 그 상태에서 여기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여기서 이제 단어를 넣을 수도 있는데 아까 우리가 절 정보를 저장했지요. 그래서 verse list from disk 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browse 열면 아까 love와 faith를 저장해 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love와 faith 여기 절 정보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열기를 눌러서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OK 누르게 되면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요거는 어떠한 절입니까? love와 faith를 and로 검색한 것이 여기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love와 and와 그 다음에 Lord가 있는 것을 찾아달라고 하는 이제 검색식이 되겠죠. 그래서 go 하게 되면 여기 여섯 절이 나온다고 되어 있고 그리고 요 절들을 보면 love와 faith와 Lord가 있겠죠. 그 보시면 Lord가 있고 faith와 love가 있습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자, 이런 식으로 검색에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운 다음에 또 다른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번에는 어구 검색에서 따옴표, 영어 따옴표 VITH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와일드카드 숫자 4 그래 놓고 LOVE, 이거 기억하시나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faith와 love 사이에 단어가 들어갈 수 하나, 아무것도 안 들어 있거나 하나 있거나 둘 있거나 셋 있거나 넷 있거나 그 4 이하의 단어가 들어가는 것들을 찾아달라라고 하는 명령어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물론 딱 붙어 있는 것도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되는 건데, 요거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픽 방식으로는 이런 식으로 나는 거죠. faith와 love, 그 다음에 at most 4, 최대한 4개까지만 있게 해다오. 이렇게 해서 이제 검색식을 이렇게 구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커맨드 창에서 하는 명령과 달리 이 부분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죠. 2에서 뭐 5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픽에서는 이와 같은 것에 조금 자유로움이 있습니다. between 2에서 5까지 검색해 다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과값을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본격적인 검색이라고 할 수 있는 morphology 자료를 활용한 검색을 살펴볼게요. 먼저 구약을 살펴볼 텐데요. 구약의 경우에는 WTM 되겠죠. 그러니까 WTM으로 search version을 바꿔줍니다. 자, search version 됐으면 검색을 할 텐데 어떤 걸 검색할 거냐 하면 강조적인 용법의 동사 표현, 즉 부정사 절대형과 미완료형이 함께 나오는 것, 연이어서 나오는 걸 검색해 볼 거예요. 점 하나 찍고요. 그리고 나서 어떠한 단어든 상관없고 히브리어, 그 다음에 동사가 되겠죠. 형태는 상관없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여기서 C가 infinitive construct 아니고 A가 되겠죠. infinitive absolute 있으니까 A를 누르고 나머지는 상관없다. 한 칸 띄고 두 번째 단어는 마찬가지로 히브리어인데 동사이고 상관없고, 그리고 여기서 imperfect를 선택하면 되겠죠. 이렇게 치면 엔터를 치면 나오죠. 그래서 여기 2장 16절에는 이렇게 이제 부정사 절대형과 미완료형이 함께 나왔어요. 그래서 보니까 먹는 것, 먹다라고 하는 아칼 동사가 사용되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2장 17절에는 나왔는데 요거는 이어서 나오는 거가 맞죠. 무트 무트 이렇게 나왔고, 세 번째는 뱀이 한 말이죠. 무트 무트 정말로 죽지 않는다라고 할 때 강조적인 의미로 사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지금 이 명령어는 띄어쓰기를, 그러니까 다른 어떠한 단어가 들어가도 상관없다는 의미가 되므로, 그러므로 아주 정밀한 검색은 아니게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 이제 GSE로 넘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둘의 관계, 즉 ordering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설정해 주고요. exactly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좀 바꿔서 이렇게 하게 되면 조금 더 정밀한 검색이 된 거죠. 붙어 있는 것만 검색이 된 겁니다. 다시 요거를 한번 띄워서 다른 이 상태에서 word box를 하나 더 늘려서요. 이제 그냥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성호가 나오는 걸 검색해 볼게요. 둘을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and 검색으로 이제 부정사 절대형, 미완료형, 그 다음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호 뭐가 되겠습니까? 여호와가 되겠죠. 여호와를 검색을 하게 되겠습니다. 물론 여호와 하나님이 항상 주어이지는 않겠지만 이제 주어에 대한 정보는 없으니까 그냥 그 이름이 들어간 것 어느 정도 이제 그러면 조금 보기에 좀 의미가 있겠죠. 자, 오케이 누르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go를 누르게 되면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의 강조형이 나오는 모든 걸 찾아줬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찾아줬고요. 그러면 요걸 좀 활용하고 싶은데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 이 상태에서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Tools에서 보시면 word list manager 보이죠? 이렇게 불러와서 이제 이렇게 해서 load or generate word list 돼 있는데, 여기서 소스가 1, 2, 3, 4번 4개가 있는데 두 번째 거 highlighted, 즉 이렇게 highlighted 된 것을 이제 마지막 query로부터 하이라이트 된 것을 가져와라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죠. 리셋 한번 눌러주고 말라기까지 create 하게 되면요. 이제 여호와라는 이제 여호와가 나오고, 그리고 이게 같이 사용된 모든 동사의 리스트가 작성이 됐습니다. 옆으로 치우고요. 그리고 다시 아까 요 부분에 와서 요걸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엘로힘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엘로힘으로 바꿔줬어요. 아까 여호와를 검색했는데 이번에는 엘로힘으로 해놓고 오케이 바뀌었죠. 그래서 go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달리 이번에는 엘로힘이 들어가고 강조적인 동사가 들어간 것을 다 찾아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 놓고 다시 요 list manager, word list manager 불러와서 secondary 체크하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불러왔어요. 불러왔어요. 그러면 둘 다 동사가 사용되었는데 여기에서는 여호와와 함께 사용된 강조적 용법의 동사들, 여기서는 엘로힘과 함께 사용된 강조적인 의미의 동사들, 강조적 의미로 사용된 동사들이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select 해놓고요. 둘 다 공통의 것을 선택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된 것은 예를 들어서 무트, 샤마으 뭐 이런 동사, 슈브 이런 동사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사용됐다는 의미고요. 그러면 얘를 삭제해 주면 엘로힘에서만 사용된 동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edit에서요. 얘를 지워줍니다. Delete selected. 그래서 그러니까 요 동사만큼은 오직 엘로힘과만 사용된 동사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닫아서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한 김에 여기서 조금만 더 하게 되면 여기서 limit를 한번 걸어 줄게요. gen 하고요. Gen에서 어디까지요? nu number, num number까지. 그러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까지 limit를 걸어줬어요. 그 상태에서 검색을 할 텐데 점 하나 찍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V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까지 사용된 모든 동사의 리스트를 뽑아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다시 Tools에서 이제 word list 해서 얘를 똑같이 불러오겠습니다. 불러왔어요. 불러왔으면 얘는 창세기부터 민수기까지 모든 동사의 리스트입니다. 아마르, 하야, 아사 뭐 이런 동사가 다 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지우고 이 상태에서 limit를 해제한 다음에 limit DEU Deuteronomy, 즉 요 아래 보시면 신명기만 잡았어요. 그리고 똑같은 명령어를 잡아줄게요. 그러면 신명기에 나오는 동사 리스트가 되겠죠. 그래 놓고 다시 아까 이제 숨겼던 word list를 불러왔어요. Secondary 해놓고요. 여기에서 load 해서 이제 이렇게 똑같이 하게 되면 요 좌측은 창세기부터 민수기의 동사 리스트, 요 부분은요 민수기의, 아, 민수기래네, 신명기의 동사 리스트가 되겠습니다. Select 공통된 거를 선택해 놓고 edit에서 지우게 되면 여기 나온 동사는 신명기에만 나오는 동사인 것이죠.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리스트로 만들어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때 이거는 뭐 이전에 강좌 시간에 배운 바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save 해가지고 이제 이 동사 리스트를 따로 저장해서 활용할 수 있고요. 뭐 GSE에 따로 불러와서 쓸 수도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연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약의 경우 GNM으로 하면 되겠죠. GNM으로 이렇게 해서 search version을 고쳐주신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검색을 해볼 건데 바이블웍스 도움말에 보시면 요런 거 한번 해봐라 라고 하는 이제 예제가 나오는데요. 여기 부분이 요 예제입니다. 여기까지 되는데 이런 거 검색해 보라고 한 것이 형용사 그리고 nominative, 그 다음에 명사가 nominative로 따르고 동사는 이제 어쨌든 동사가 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인데 이제 목적격이 나오고 그리고 명사인데 목적격이 나오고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각각의 이 단어들의 사이는 두 단어까지 이제 최대한 해서 두 단어까지 해라. 그래서 이제 찾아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명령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점 하나 찍고요. 점 하나 찍고 어떠한 단어든지 상관없고 헬라어이고 첫 번째는 형용사였고요. 그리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뭐였냐 하면 n nominative, 그러니까 이제 주격 됐고요. 한 칸 띄고요. 이 상태에서 한 칸 띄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떠한 단어든지 그 다음에 헬라어이고 그 다음에는 명사인데 해놓고 여기서는 nominative 별표 이렇게 되면 명사 주격이 이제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동사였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동사 상관없고 동사면 된다. 한 칸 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형용사인데 형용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상관없고 상관없고 기억하시나요? 목적격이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칸 띄고 이번에는 명사가 나오는데 얘는 accusative 목적격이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게 되면 뭐가 됐을까요? 제가 뭐 타이핑을 잘못했을까? 아, 그러네요. 이 부분에서 별표를 안 찍었네요. 그래서 여기서 와일드카드가 안 들어갔어요. 쳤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해줬는데요. 제가 하나를 못 지켰죠. At most, 그러니까 최대한 두 개 이상을 넘지 않도록 단어 간의 거리는. 그래서 다시 고쳐줘야 되는데요. 물론 여기서 명령어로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와 같은 그래픽이 그래픽 형태로 떴고요. 그래서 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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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의 관계를 어떻게 해요? 둘 이상을 넘지 않도록 두 관계는 이렇게 ordering 이렇게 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걸고요. 이렇게 걸고요. 이렇게 걸었어요. 그리고 선택해서 밑으로 내려서 두 개를 넘지 않도록 하면 이제 at most 둘, K, 둘, 여기서도 둘, 여기서도. 그래서 이제 go를 하게 되면요. 이것이 이제 원하는 대로 된 거죠. 두 개 이상 떨어지진 않았고요. 여기에 이렇게 나온 대로 그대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모양으로 이제 검색을 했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조건을 더 해봐라 라고 한 것은 요 부분과 요 부분, 그래서 agreement 박스를 넣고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agree 박스에서는 성과 수를 맞춰보라고 하네요. 성과 수를 맞춰서 OK 누르고요. 그리고서 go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도움말에 나오는 예제를 풀어봤고요. 이어서 예수님과 관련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서 이제 점 하나 찍고요.
예수 OUS를 검색하면요. 이와 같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죠. 800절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수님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그래픽 모드로 띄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검색을 한번 해볼 텐데요. 창 하나, 워드 박스 하나 띄우고요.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연결해 줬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이와 같은 창이 떴는데 여기서 이제 어떤 이제 이렇게 해놓고 morphology에서 로고 넣으면 어떠한 V 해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예수님과 함께 사용된 모든 동사를 찾아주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해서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동사를 우리는 볼 수 있고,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서 Tools 해가지고요. Word list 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리스트는 뭡니까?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동사를 다 찾아내 준 겁니다. 그래서 요것을 따로 이렇게 이제 이 단어를 저장해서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뭐 비교하는 건 안 해볼게요. 뭐 바울이나 뭐 아니면 뭐 서신서나 그런 부분 그렇게는 안 해볼 거고, 이미 앞에서 히브리어에서 했으니까 그쪽 부분 참고하시고 아이디어 내셔서 이제 원하시는 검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창을 열어서요. 이렇게 창을 열었어요. 이번에는 동사를 했는데 이걸 더블 클릭해서 이제 여기 요거를 안 할 거고 verse list from disk 되어 있죠. 요 부분 또 뭐 아까 해봤으니까 됐고, 여기 inclusion 요 부분에서 이제 add 보시면 more에 보시면 add 로나이다 도메인이 보이죠? 이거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주제별 헬라어 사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예수님의 감정과 관련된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25번에 보면 attitude가 emotion이 보이네요. 그래서 love 요거요. 그래서 웃고 울고 이제 groan 하신 걸 했어요. 그래서 그 단어는 이렇게 나온 거고요. 오케이 이렇게 하게 되면 오케이. 자, 그러니까 예수님과 그 아까 나타났던 감정들이 함께 나오는 걸 검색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예수님과 관련된 그런 감정의 표현들 같은 것들, 감정을 드러내는 것, 뭐 우신 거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검색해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